지지일 줄 알았는데.
언덕에 군수 있으니까, 우리 사용만 못하게 하면 돼요.
저 아이 품격도 열려주마.
그쵸.
아무리 아버님 말씀이 상신가의 법정이 성장하려도 준표 씨가 받아들일 만한 얘기가 아니었어.
그놈은 한테나 인간이라도 자식으로도 포기했어. 원래부터 싹수가 노렸던 놈이었어.
엉덩이 공주 있어요?
군수 있는 것 같은데. 저 말고 저, 당연히.
말을 모르시는 말고 생각도 변합니다. 내 자식의 사생활
여기 돌았어요. 옆으로 돌았어요.
일단 조금 약간 라인 백, 라인 백.
저절로 파릇파릇 커지는 세상에 아이에게 최상의 환경을 제공해주마.
라인 백.
내 닮아서 생각을 항상 몰랐어.
여기 레인저 둘. 레인저 둘, 오래 하나.
중요한 역할을 맡
여기 레인저 많아요. 잠바하고 있었네, 개새끼들.
품격이 갖춘 생존 후보자도 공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
이 새끼. 말벌에서 왔네.
너무 굴러가면 안 된대. 그럼 상거리 쪽으로 다 빠져요. 다 빠졌네.
우리 친구 거라고?
상거리 쪽으로 일단 다 빠져요. 전마도 잡고 하죠.
우리 친구
네.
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기다리는 거야?
와, 미친, 씨. 죽여 넣어, 죽여 넣어.
됐다, 깊지 맞다. 아, 도망 존나 가네, 이 새끼.
잡았다, 잡았다. 서버리 잡았다.
헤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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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빼.
네, 상거리.
저 새끼 계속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이 새끼. 자꾸 계속 오노.
챙겼습니다. 한 개.
좀
응?
자유.
자유로워져?
자, 다시 천천히.
몇 밖에 없는데, 지금. 파티 한 명 나갔다.
이렇게 살아줬으면 좋겠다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
해놓은 천천히.
내가 생긴 대로 살아.
워리어 앞으로, 워리어.
내가 하고 싶은 대로
그대로 앞으로, 일로.
그렇게 살아도
천천히. 다시 갑시다.
너 레인저 이것밖에 없어요, 3명.
우리, 오른쪽, 오른쪽으로. 이쪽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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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말고 이쪽으로.
집도 있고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마음에 드는 분 있으면 내려서 일도 하고.
아, 얘 나가기 점프 안 해도 돼요. 얘 나가기 있어요.
진짜? 진짜 아빠한테 돈 사줄 거야?
네, 여기. 여기, 여기.
정말 중앙에 보이죠, 중앙에. 정말 쌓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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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에 쌓여.
끊어요. 끊어요. 자, 오케이, 끊었고. 도진다이. 오케이, good. 궁 조심, 궁.
끊어줘요.
간다, 간다.
나이스, 나이스. 그만 잘 끊어줬어요, 형님.
네, 학교,
산중, 뒤에 산중, 뒤에 산중도 있어요. 산중을 못 때리네.
네, 학교 보내야 된다고요.
제가 뭐
뭐가
오케이, good.
자, 자.
천천히.
몽고족자라 샴푸 안 나오잖아.
천천히, 천천히. 궁 조심하고. 와, 레인저 끊었다.
그렇죠.
정말, 씨발, 뭐, 아이스 아이가, 이거. 지랄하네, 미친놈이. 천천히.
내가
여기서 올라가지 마요, 올라가지 마요. 좌우 지켜야 돼.
친구네?
형, 옆에 안 보여. 아무도 뒤에 안 봐요. 뒤에, 뒤에.
응, 뒤에.
당신한테 비밀인데?
뒤로 빠져요. 거기로, 길거리, 길거리, 길거리 빼, 길거리 빼.
뒤에, 온다. 금속, 금속. 잡혔어요, 잡혔어요. 오케이, good, 궁, good.
쌉싸네, 쌉싸네.
아, 궁 좋다. 누군데, 궁.
내 사람들 당신 죽어나가죠.
와, 궁 존나 좋다.
그리고 당신 내 식당 나가서
바로 죽어요.
무엇 살게 하고?
오케이, 오케이.
집 나갈 때
오케이, 이렇게 뭉쳐 다녀야 돼요, 뭉쳐. 예. 정말 버리고.
사람이 내가
자신을 자존심 없어요?
거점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슬슬 이제 거점 확보로 가볼까요?
내려가네.
예.
두 번 말 아니야. 들어가.
뭉쳐서, 뭉쳐서.
얘한테 시속감 얻어먹고 싶으면 자존심 한번 꺾고 겁에 꺾고 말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인상 잘 보고.
네.
금소 불쌍하다. 내 몸한테 공긴다. 저 왼쪽으로 빠졌어요.
그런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
그지?
그럼 엄마는?
맵 확인 잘하세요.
그런 거 그리고
와, 전마들 길돈 다 버렸다, 그냥.
여기 있습니다.
1인공 있을까요? 1인공, 1인공. 1인공 보여드릴게요.